안녕하세요. 자, 오늘 레슨 콘텐츠는 박나연 님이 저에게 보내준 사연을 가지고 한번 레슨 콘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연 내용을 보니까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 또는 로테이션 전환 방법을 알려주시면 어떨지 생각이 듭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어떤 걸 배우길 원하는지 한번 자세히 얘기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드리면 될까요?
네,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박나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신청을 하게 된 이유가 저희가 대회를 나가거나 항상 게임을 할 때 아직 D조다 보니까 게임 운영도 잘 못하기도 하지만 자리 잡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앞으로 들어가면 언제 뒤로 빠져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어디서 어떻게 쳐야 될지도 모르겠고 해서 조금 코치님의 도움을 받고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근데 오늘 사연을 이제 혼자 보내주셨는데 여기 같이 오셨는데요. 혹시 누구인지 좀 소개 좀 간단하게 해줄 수 있나요?
아, 네. 저의 여고의 파트너 이지원 친구입니다.
<laughs> 간단하게 자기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나연이 파트너 이지원입니다.
아, 그러면 두 분이 D조인 거죠?
네.
아, 네. 코치님, 이렇게 레슨, 이 박나연님의 레슨 콘텐츠가 있는데 어떤 방향으로 가르쳐주면 좋을 것 같습니까?
이제 뭐 급수를 가리지 않고 사실 로테이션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파트너와의 어떤 기본 개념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해서 늘 헷갈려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뭐 공격을 할 때 또는 수비를 할 때 누군가는 앞으로 들어가 주거나 또는 뒤로 빠져주거나 <clears throat> 또는 뭔가 누구는 만들어주거나 뭐 이런 역할들을 해줘야 되는데, 어떤 특별한 상황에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떤 자리를 찾아가야 되는지 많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역시나 비슷하게 그런 부분으로 많이 고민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공격 로테이션 상황에서 자리 잡는 법 또는 수비 로테이션을 했었을 시 자리 잡는 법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기본적인 것들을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아, 자, 그러면 정정영 코치님의 레슨 콘텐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저희가 처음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두 분의 실력이 또는 두 분의 로테이션 어떤 상황들이 제가 어떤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그냥 자유롭게 그냥 공격 로테이션을 한다고 생각하고 볼을 한번 더 올려드릴 테니까 할 수 있는 양껏 로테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공격 로테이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해볼까요? 네. <clears throat> 네, 공격 로테이션을 할 거예요. 공격 로테이션. 그래서 뒤로 볼이 간다면 드롭이거나 스매시를 때릴 거고, 앞에 볼이 떨어진다면 헤어핀 내지는 푸시, 공격형 위주로 다 볼을 쳐주시면 돼요. 다.
자, 스톱, 스톱. 오케이. 자, 초구를 만약에 쳤다면 하고 어떻게 와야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아, 네네, 아, 네, 자, 네. 자, 보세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로테이션에 저희가 기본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우리가 공격을 하려고 했었을 때 앞뒤 사람이 어떻게 자리를 잡아야 되는지는 혹시 알고 계시죠? 놓고 놓았을 때, 놨을 때, 앞에다가 놨을 때, 그럼 보통 볼이 많이 올라간다고 생각하겠죠. 그렇게 되면 놓은 사람 어디로 가야 되죠? 그렇지, 놓은 사람 앞에 가야죠. 그리고 지금 우리 공격 형태의 로테이션 하자고 했으니까 앞에 볼이 떨어지면 앞에 헤어핀 아니면 푸시라고 했죠. 그러면 앞에 볼이 떨어졌어요. 푸시나 앞에 놨어. 그럼 놓은 사람 어디로 가야 돼요? 앞으로 와야죠. 근데 놓고 나서 앞으로 들어왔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냥 기본 개념, 복식의 기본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넣었으니까 앞에 붙어주고, 앞에 붙어졌으니까 빠져주고, 빠져서 뒤를 맡아주고, 이 개념부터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계속 너무 겹쳐요. 계속 반반 싸움만 하려고요. 반반 싸움만. 그러면 서 있으면 안 돼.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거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좋아요. 제 방금 상황을 또 나왔지만, 자, 오케이. 자, 일단은 제가 상황들을 다양하게 좀 보고 나중에 전체적으로 한번 피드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다시 한번 다시 해볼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오케이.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우리 방금 우리가 지금 로테이션을 크게 한 3번 정도 했는데 하면서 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부분도 혹시 있었어요?
계속 있었어요.
계속 있었어요? 어떤 부분인 것 같아요, 혹시?
들어가 치고 들어가서 이렇게 앞뒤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약간 엉키기도 하고 그리고 헤어핀이 안 들어가고 계속 띄우거나. 아, 힘들다.
<laughs> 아, 숨차서, 숨차서. 오케이, 숨차서. 오케이. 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러면, 지원 씨는 혹시 하면서,
저는 들어갈 때 놓는 거 말고 스매시 때리면서 놓는 거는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데 아차 할 때도 좀 많고 치면서 스매시 치면서 들어가는 게 좀 잘 안 돼요.
네.
<laughs> 그게 안 돼요.
아, 나연 씨는?
저는 좀 잘 안 놓는 것 같아요.
아,
놓지도 않고 자꾸 뒤로 빠지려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제가 본 상황 몇 가지를 이야기 드리자면, 자, 첫 번째. 지금 우리는 공격 로테이션을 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앞에 떨어지면 놓거나 때리거나, 뒤로 가면 역시나 드롭을 놓거나 때리거나, 클리어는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가운데 갔다면 역시나 커트를 해서 다시 공격권을 유지하는 상황이거나 드라이브를 쳐서 공격을 하거나 이런 거 중에 하나를 지금 우리는 한다라는 전제하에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볼을 치더라도 우리의 로테이션은 공격형 로테이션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반땅 싸움을 할 이유가 있나요? 반땅 싸움 할 이유가 거의 없어요. 그죠? 근데 자, 1번. 앞에 볼이 떨어졌어. 누군가 볼, 반땅 싸움에서 시작을 일단 한다고 생각을 했었을 때 누군가 앞에 볼이 떨어졌다면 우리는 이거 지금 어떻게 쳐야 되죠? 앞에 떨어졌어. 앞에 놓고, 그렇지, 놨어. 놨다면 그 놓은 사람은 어디로 가야 되죠? 앞으로 와야 돼. 그리고 앞으로 온 다음엔 어디를 지켜야 되죠? 양쪽 앞을 지켜야 돼. 내 거야. 여기가 다 내 거. 한 번 쳤다고 해서 끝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치고 난 다음에 빠져서도 지금은 우리는 안 되는 상황인 거야. 공격이기 때문에. 내 파트너도 그렇게 알고 있을 거야. 놓은 사람이 앞에 들어가서 앞에를 맡아준다. 나 역시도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분명히 앞에 볼이 떨어졌어, 초구가. 그럼 놓고 앞으로 붙어야 되는데 놓고 제자리에 있어.
그럼 놓고 내가 제자리에 있다면 내 파트너는 움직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계속 그 자리에 같이 서 있어야 돼. 그렇죠. 이게 우리 첫 번째 문제. 놨으니까 놓은 사람은 앞으로 와서 앞자리를 맡아줬어야 돼. 그렇죠? 근데 그걸 맡아주지 않았어. 그러니까 우리가 놓고 공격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공격을 할 수 없는 상황으로 똑같이 만들어 놓은 거야. 지금 이 상황에서. 근데 이게 두 사람이서 공통적으로 나왔던 첫 번째 부분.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앞, 뒤가 결정이 됐어요. 그럼 앞, 뒤가 결정이 됐다면 앞에 사람은 어디까지 맡아야 될까요? 맞아. 저 앞사각은 다 내 거야 라는 생각으로 해야 돼요. 그러면 뒤에는 뒷사각을 다 내 거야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내 거야 라고 생각을 하던 중에 너무 중심이 쏠려서 반대편을 맡을 수가 없어. 이럴 때 내 파트너가 커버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충분히 여유가 있어. 그리고 얼마든지 치고 다시 다음 동작으로 돌아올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맡아준 커버를 해준다는 개념은 사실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한번 치고 나서 그 자리만 지키려고 서 있어. 그래서 그냥 팔만 뻗고 다리 하나만 나가면 반대편도 못 때리더라도 놔줄 수 있는 상황인데 가만히 서 있어. 치고 이 자리에. 만약에 쳤다면 다시 가운데로 와줘야 되는데 그게 앞이던지 뒤던지. 그래서 일단 앞사람 뒷사람은 좌우를 맡는 게 1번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는 한 번 치면 한쪽 사이드에 계속 박혀 있으려고 해. 역시나 머물러 있으려고 해. 쳤으면 다시 가운데로 와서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 번 치고 멈추니까 내가 멈춰있는 한 자리를 빼고 나머지 자리가 다 빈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내 파트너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거나 또는 맡아주고 싶어도 범위가 너무 넓으니까 맡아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두 번째 나왔던 우리의 문제점이었고, 세 번째는 아까 지원 씨가 얘기했던 거랑 비슷한 건데, 자, 볼이 길게 뒤로 가서 우리가 때렸어. 근데 상대방이 계속해서 뒤로 볼을 보냈다면 역시나 계속 뒤에 사람은 뒷사각을 해주면서 뛰어야겠죠. 앞 사람은 앞을 지켜야 되겠고, 그리고 앞 사람이 잡을 수 있는 볼이 온다면 앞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잡아야지. 잡아서 끝내려고 해야지. 그런데 뒷사람한테 오는 볼이 짧아지기 시작했어. 짧아지기 시작했어. 그럼 보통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때려야 되죠?
끝내려고.
끝내려고 때리는데 치고 난 다음에. 자, 보통 우리 기본 개념은 뒷사람이 때리면 그리고 앞사람이 잡아준다. 아, 그쵸? 근데 볼이 짧았다면 뒤에 저 뒤에서 멀리서 친 게 아니라 가운데쯤에서 때렸을 거예요. 그러면 가운데서 때렸으니까 때리고 난 다음에 뒤로 빠지는 게 좋을까요? 앞으로 들어오는 게 좋을까요? 그렇지.
내가 잘 때렸다면 그 다음 볼은 더 짧아질 확률이 높고, 그리고 앞사람이 껴들어서 치는 것보다는 뒷사람이 들어오면서 치는 게 훨씬 안정적이니까 그럴 때는 앞사람이 비껴줘야 돼. 그런데 아까 그 기본 개념이 또 여기선 또 발휘가 돼서 그조차도 내가 받아주려고 자꾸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 그 앞자리로. 그러다 보니까 앞사람과 뒷사람이 어떻게 되죠? 부딪히게 되지. 그러니까 이때 필요한 건 앞사람이 내가 뒤에 눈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내 뒤로 날아다니는 볼을 보면서 길이가 얼마만큼 날아가는지 파악을 해야 돼요. 알 수 있어야 돼. 웬만하면 우리가 긴지 짧은지 정도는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내 파트너가 이 상황에서 어디 자리에서 볼을 치겠지도 어느 정도 유추가 될 거야. 곁눈질로 볼 수도 있고. 그러면 바로 내 옆에 붙어 있어. 그렇다면 내가 자리를 비켜줘야 돼. 그래서 치고 오히려 이렇게 돌아가야겠지. 내 파트너가 앞으로 치면서 들어가고, 혹시나 내 파트너 뒤로 만약에 볼이 날아오는 경우에는 내가 오히려 받아줄 수 있어요. 내 파트너 치면서 들어가고 있었으니까. 그래야 정상적인 로테이션이 되는 거지. 근데 그 상황에서 우리는 비껴주지 않아. 근데 비껴주지 않아서 치려고 하지만 중간볼로 높이 뛰기 때문에 앞사람은 또 못 쳐. 그러면 뒷사람도 역량껏 때릴 수도 없고, 치고 난 다음에 또 뭔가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계속 겹쳐 있으니까. 그래서 그 상황에서는 앞사람이 비껴줘야 되는데 우리가 계속 그 상황이 나와요. 네. 제가 본 거는 딱 이 정도까지였거든요. 세 번을 하면서. <laughs> 세 번을 하면서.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로테이션 연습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앞에 볼이 떨어진다. 그럼 일단 붙이고, 붙인 사람은 무조건 앞으로 들어온다. 이 개념을 먼저 넣어 볼 거예요. 왜냐면 지금 우리는, 자, 특히 나연 씨 같은 경우에 붙이고 나서 뒤로 빠져서 때릴 생각이 지금 너무 많이 있어. 근데 그게 내 파트너랑 명확하게 약속이 돼 있어서, 또는 내 파트너가 나보다 워낙 힘이 없고 약한 사람이라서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하면 괜찮아요. 근데 그게 아니다라는 전제하에, 우리 동등하다라는 전제하에 기본적으로 개념 연습을 해야 되니까, 그럴 때는 놨으면 그냥 무조건 일단 앞으로, 그리고 앞으로 들어왔었을 때 나는 어디를 맡아야 된다? 앞에 모든 곳을 맡아야 된다 라는 개념, 여기서부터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했었을 때 연결 동작으로 치고 난 다음에 어느 한쪽 자리에 서 있는 게 아니라 치고 나서 앞에 와서 좌우를 맡아준다. 여기까지 연습을 한번 일단 첫 번째로 한번 해보고, 그 뒤에 아까 얘기했던 부분들에 대해서도 같이 연습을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자, 그렇지. 지금은 우리가 그 경기를 시작하기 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준비를 하죠. 서비스 리턴 준비를 하죠. 서비스 리시브 준비를 하죠. 자, 그럼 여기서 만약에 논다. 그럼 놓으면 여기 앞으로 와야지. 그렇지. 자, 이렇게 와야겠지. 자, 다시 와야겠지. 자, 여기 또 오면 잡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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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이것도 역시 잡아야 되는 거야. 일단 계속 내 앞을 다 잡아준다고 생각해요. 자, 반대 바꿔서.
아니, 다시. 나연 씨가 이쪽. 여기 서비스 받아. 서비스 받을 거야, 받을 거야. 자, 온다. 했다. 그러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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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갔다. 여기 왔으면 잡아야 돼. 여기 왔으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다시 들어갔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 자, 지금 나연 씨가 했던 것처럼 봐. 놓고 들어왔으면 앞을 절대 비우면 안 돼요. 앞을 비우지 않아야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고 우리가 공격할 수 있는 횟수가 올라가요. 그렇죠? 자, 이제 바꿔서 지원 씨가 서비스 받아볼게요. 자, 왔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같이 받아야 돼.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맞아. 때리면 좋은 거고, 때리지 못하겠으면 그냥 놔주기만 해도 돼요. 놔주기만 해도 돼. 그럼 우리 공격권 우리가 계속 가지고 가는 거니까. 자, 이제 자리 바꿔서. 자, 하! 치고, 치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봐, 지금처럼 좌우로 멀어진다고 하더라도 내가 칠 수 있는 볼이면 놔주기라도 하면 돼요. 그러면 상대방이 앞에 쉽게 붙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만약 진짜 상대방이 생각보다 앞에 있었다, 그럼 그때는 올리면 되니까. 근데 지금 우리는 공격으로 로테이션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놓고 또는 때리고 계속해서 공격권을 유지하거나 끝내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laughs> 오케이. 잠깐 숨 돌리고, 숨 돌리고, 숨 돌리고, 숨 돌리고.